라니맘닷컴의 후원으로 제작되는 5월 24일 화요일입니다. 통키뉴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장을 끝까지 보고 좀 뉴스를 올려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이렇게 올려드렸는데, 여러분 지금 핀비즈닷컴 보시면 왼쪽은 하루 동안에 가장 많이 오른 종목들을 쭉 나열해 놓고요. 오른쪽은 가장 많이 빠진 종목들을 쭉 나열해 놓았는데 맨 위에가 스냅. 오늘 무려 43.08%입니다. 오늘 시장의 하락은 이 스냅이 이끌었다, 시장이 끌어내림은 이끌었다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자, SEC에 제출한 보고서를 통해서 거시 경제 환경이 4월 21일 당시 실적 가이던스와 비교해 크게 악화하고 있다. 그러니까 중요한 게 지금 진행 중인데요. 악화되는 진행 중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2분기 실적이 종전 예상치의 하한선을 밑돌 것이라고 밝혔고요. 스냅은 2분기 매출액이 전년 대비 약 20에서 25% 증가할 것으로 예측을 했는데 이를 하회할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자, 이 스냅의 최고 경영자 CEO죠. 자, 에번 스피커는 직원들에게 보낸 편지에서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치솟는 인플레이, 공급망의 위기, 인력 부족 등을 실적 악화의 원인으로 꼽았는데요. 그는 지난 1년간 2,000명을 새로 채용했는데 올해는 5,000명만 뽑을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자, 이러한 소식들이 전해지자 스냅 주가가 정말 미국 주식이 얼마나 무서운지를 보여주는 하루에 무려 43%가 빠졌고요. 종가 기준 하루 최대 낙폭을 보여줬는데 문제는 이게 스냅에만 그치지 않았다는 데 문제입니다. 알파벳 마이너스 4.95%, 메타 마이너스 7.62%. 야, 로쿠. 돈나무 언니가 테슬라 팔고 로쿠 사서 지금 아크 ETF의 1위를 차지하고 있는 이 보유 종목 중에 로쿠 마이너스 13.74%. 돈나무 어떡하니? 이런 관련주들의 모두 급락을 했고요. 애플도 마이너스 1.92, 마소 마이너스 0.40, 아마존 마이너스 3.21, 테슬라 마이너스 6.93 등 거의 7% 가까이죠. 테슬라도. 다른 빅테크들 역시 큰 타격을 받았습니다. 스냅처럼 상대적으로 규모가 작고 수익성이 낮은 회사가 전체 시장을 끌어내릴 수 있는 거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question mark를 달았어요. 아니, 스냅이 무슨 애플이야? 스냅이 무슨 마소야? 구글이야? 아마존이야? 테슬라야? 스냅이 무슨 뭐 시가총액 1위인 아람코야? 조금 뭔가 이건 비정상이거든요. 굳이 굳이 이거를 끼워 맞추는 걸 하자면 그만큼 시장이 지금 약해 빠진 거죠. 얼마나 약한지 아시죠? 굉장히 민감하고. 이 외에도 여러분 아베크롬비 아시죠? 오늘 주가가 28.58%나 빠지며 주목받았고요. 월마트, 타겟 등 대형 소매업체들의 어닝 쇼크에 이어 다른 기업들까지 거시환경 악화로부터 타격받으며 투심은 큰 급격하게 흔들리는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베크롬비, 아베크롬비. 와, 한때 여기 미국에 여행 온 엄마, 한국 엄마들이 다 사갔던 옷인데 아베크롬비가 저 모양이니. 자, 이런 가운데 여러분 레이 달리오라고 아시죠? 세계 최대 헤지펀드인 브리지워터 어소시에이츠를 이끄는 억만장자 투자자. 오늘 이 레이 달리오 회장이 오늘 CNBC와 인터뷰에서 충격적인 아주 그냥 독설, 그냥 할 말 다 하셨습니다. 이분이. 첫째, 현금은 여전히 쓰레기다. 그런데 현금보다 더 쓰레기인 게 있는데 그게 바로 주식이다. <laughs> 대박. 그래서 어떤 얘기를 하셨냐면요. 연준의 기준금리 인상은 40년 만에 최고치인 인플레이션을 따라가지 못할 것이다. 뿐만 아니라 또 다른 억만장자 헤지펀드죠. 거물인 빌 에크먼 CEO는 트위터에 연준이 공격적으로 금리를 인상하거나 증시가 폭락해 경제 붕괴와 수요 파괴를 촉발하지 않는다면 인플레이션이 크게 떨어질 가능성은 없다면서 올해 시장이 하락하고 있는 것은 연준이 인플레이션을 멈출 수 있다는 것을 투자자들이 믿지 못하기 때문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니까 금리를 올려서 지금 시장이 내려가는 게 아니라 연준이 제 역할을 제대로 하지 못한다는 거에 시장이 한 표. 근데 왜 그럴까요? 저 웬만하면 사람 말 잘 믿는데 저도 연준이 왜 인플레이션을 못 잡을 것 같은 느낌이 들지? 자, 그는 연준이 제 역할을 하지 않는다면 시장이 그 일을 할 것이라면서 지금은 그것이 일어나고 있는 것이다. 참 무서운 말이죠. 자, 라파엘 보스틱 애틀란타 연은 총재 또한 이날 FOMC의 가장 중요한 목표는 심각한 경제 혼란 없이 인플레이션을 목표 범위로 되돌리는 것이라며 무모하지 않게 목표를 가지고 진행할 계획이라고 강조했지만 문제는 시장이 믿지 않는다는 거죠. 국제유가는 소폭 하락했습니다. 뉴욕 상업거래소에서 WTI 가격이 0.47센트 내린 109.77달러에 마감을 했는데 여전히 높습니다. 여전히 높습니다.
아, <clears throat> 우리 <clears throat> 레이 달리오 할아버지의 주식이 더 쓰레기다. 이 말이 참 충격적이네요. 한편 저도 그런 생각을 합니다. 우리 미주놀 가족들이 아니었으면 저는 물론 주식을 포기하지 않죠. 예. 근데 참 쉽지 않았겠다. 저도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저 혼자 투자하거나 저희 스태프들과 투자할 때랑 또 딸린 식구들을 끝까지 책임져야 한다는 것 자체가 요즘 같은 힘든 시장에서는 굉장히 큰 무게감으로 작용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함께 이겨냅시다. 미주놀과 함께라면 이겨낼 수가 있습니다. 어저께 저희가 오픈 영상이 아니라 자, 멤버십 영상, 시장을 해봐라 영상에서 제가 뭐라 그랬죠? 제목은 보이지 않아요, 여러분들. 그렇죠? 시장의 페이크 시그널이라고 그랬어요. 뭐가요? 어저께 시장이 오른 모습이. 제가 어저께 살짝 좀 보여드릴까요? 시장이 이렇게 어저께 이렇게 오른 걸 보고 제가 이렇게 지금 보이시죠? 제가 꽉 이렇게 그 X표를 쳤어요. 그냥 X표. 어떤 X표? 가짜라 이거죠. 이거는. 응? 어제 시장이 오른 거는 가짜라 이거죠. 이거 믿지 마라 이거죠. 그리고 아예 제목에도 이렇게 쳤잖아요. 시장의 페이크 시그널. 제가 오늘 아침에 라방을 좀 했는데 어땠습니까, 여러분? 오늘 아침 시장에 지금은 끝나고 보니까 그래도 다우가 0.15 뭐 좀 오른 것 같지만 시장 장중에 처음 시작할 때 초반에는요 마이너스 3%씩 밑도 끝도 없이 빠지는 상황이었던 거 보이셨죠? 그럼 어떻게 알았냐고요? 시장의 페이크가? 손흥민 선수가 토트넘에 갔을 때 굉장히 빠른 시간 안에 토트넘이라는 팀에 흡수되었고 녹아내리고 적응했고 프리미어리그에 적응했기 때문에 득점왕에 오를 수 있었던 것처럼 포기하지 않고 시장을 매일매일 들여다보고 공부하고 연구하면은요, 시장의 흐름이 보입니다. 시장의 흐름이 보입니다. 오늘 이렇게 빠진 나스닥 종목 중에서도 이번에 저희가 추천해 드렸던 그 한 종목은 오늘 상승했다는 것도 알 수가 있죠. 여러분 잠시 광고 전하는 말씀 듣고 돌아와서 자, 그래도 미국 로컬 소식과 미국에 영향을 미치는, 미국 주식에 영향을 미치는 자, 요 경제 뉴스 몇 가지 좀 핵심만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광고 굉장히 짧습니다. 자, 라사모 쿠폰이 올라와 있습니다. 요거 멤버십을 먼저 가입하신 분들에 한해서 주문하실 수가 있고요. 자, 다음 달 돌아오는 6월 달은요. 자, 이 힘든 장 뭐 그대로 이제 이렇게 할 수는 없지만 다 확인이 되었습니다. 이제 모든 게. 그럼 본격적으로 특별히 특별히 6월 한 달 동안 단지 뭐 종목 하나 땅 추천해서 던져드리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여러분을 관리하는 그런 공부 열심히 하기로 저하고 약속했으니까 지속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러한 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많이 힘든 와중에 여러분 굉장히 힘든 거 알고 있거든요. 하지만 그래도 주식은 투자입니다. 이 힘든 고비를 넘기셔야지 이겨낼 수가 있습니다. 종 한번 치고 로컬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종이 안 막네요. 다시 한번. 아, 막습니다. 미국과 일본, 호주 등 4개국이 일본 도쿄에서 정상회의를 가졌습니다. 미국, 일본, 호주, 인도. 한국을 왜 빠뜨렸지? 인도 태평양 지역의 정세와 대북한 정책, 우크라이나 전쟁 등을 논의했는데 한국을 왜 빠뜨린 거야? 북한 정책을 논의했는데. 참말로. 특히 중국을 겨냥해 동남 중국해에서의 힘에 의한 현상 변경 행위를 강력 반대했습니다. 중국은 남태평양 전략적 요충지인 솔로몬 제도를 포함한 인근 섬나라 8개국 방문을 발표했는데요. 이러한 발표는 미국과 일본, 호주, 인도 등 쿼드 정상회의가 열리는 날 나왔다는 점에서 쿼드에 대한 중국의 견제로 분석이 됩니다. 자, 원숭이 두창 감염 사례가 전 세계적으로 지속적으로 속출하고 있는 가운데 미국에서도 감염자가 나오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자, 원숭이 두창이 이례적으로 전 세계에서 확산되자 세계에서 유일하게 원숭이 두창 백신으로 허가된 덴마크 백신 회사의 주문이 쇄도하고 있는데요. 현재 이 백신을 대량으로 비축한 나라는 전 세계에서 미국과 캐나다뿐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캘리포니아주에서 코로나 주요 수치들이 최근 들어 빠르게 증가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지난 2020년과 지난해 여름 이루어졌던 코로나 재확산 상황이 올해 여름을 앞두고 비슷한 추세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LA 카운티 코로나 재확산 우려가 커지고 있는 가운데 요양시설을 비롯한 고위험 시설과 노숙자들 사이에서 확진 사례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특히 전파력이 강한 오미크론 하위 변종들의 검출률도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습니다. 미국이 분유 대란을 해결하기 위해 유럽에서 군용기 편으로 분유를 대량 공수해 왔잖아요. 자, 1차분이 어제 22일에 도착했고 2차분도 이번 주에 공수해 오면 분유 대란은 어느 정도는 해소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도 극심한 가뭄을 겪고 있는 캘리포니아주에서 또다시 강제 급수 제한 경고가 나왔습니다. 우크라이나 군 당국이 두 달 전 푸틴 러시아 대통령에 대한 암살 시도가 있었고 러시아가 이를 좌절시켰다고 주장했습니다. 아, 진짜 있었군요.
나는 새도 탈수로 떨어지고 있을 정도로 폭염이 심각한 인도와 파키스탄. 이번에 파키스탄 국가부도 났죠. 폭염 발생 빈도가 30배가량 잦아졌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는 산업화 이전보다 기온이 1.2도 높아진 지구의 온난화가 주요 원인이라는 분석입니다. 이게 웬일입니까? 자, 지난해 가을 미국인들의 재정 상태는요, 2013년 이후 최고 남가주 주민들이 향하는 이번 돌아오는 이 뭐죠? Memorial Weekend 연휴거든요, 여러분. 이번 주 금요일부터 연휴예요. 그래서 연휴를 앞둔 한 주간은 사실 움직임이 그닥 주식 움직임이 거의 없는데, 왜냐 놀러 가야 되니까. 오늘 주식시장의 이런 좀 힘없는 모습은 바로 Memorial Weekend의 한 영향도 있다라고 하는 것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조금 안타까운 소식 한 가지 전해드리겠습니다. 속보가 들어왔는데요. 텍사스의 한 초등학교에서 총격 사건이 발생해 최소 15명이 사망하는 사건이 또 발생했습니다. 오늘 있었던 일이고요. 텍사스주 유벨디의 한 초등학교에서 벌어졌고 지금까지 14명의 어린아이와 교사 1명이 숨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은 용의자를 체포해 구금했지만 인명피해 상황을 공식적으로 아직 발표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세계도 미쳐가고 미국도 미쳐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가족들, 여러분 자신 꼭 이 공포로부터 총기 사건, 강도, 미친놈으로부터 지켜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무탈하시고요. 힘든 장 미주놀과 함께 꼭 이겨냅시다. 등대지기로서의 사명, 정신 똑바로 차리고 잘 감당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기죽지 말고 화이팅!